아, 이 길이가 다 어, 그림에 표시 안 되겠구나. 요 정도 보고 하자. 자, 지울게. <clears throat> 자, 비씨의 길이를 K라고 할 때 K제곱을 구하세요. 비씨의 길이가 여기지? 여기가 K. 그 다음에 비디가 이 루트 삼. 그리고 에이비가 사. 그리고 에이씨가 칠. 아, 에이씨가 칠. 에이씨가. 여기가 칠. 얘들아, 우리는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냐면은 여기 지금 현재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 이등변이래. 그치? 그러면은 삼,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다 알고 있는 거거든? 우린 그때 뭘 구할 수 있어? 요각에 대한 코사인 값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지? 왜? 여기서 코사인 세타를 알아오면 코사인 세타를 알아오면 이 큰 삼각형 보이지? 이 큰 삼각형에서도 이웃한 두 변의 길이와 마주보는 변의 길이, 그리고 요 코사인 세타 이용하면 코사인 법칙 한 번 더 쓰면 되지. 요 코사인 법칙 똑같은 거 두 번 쓰는 거야. 삼각형 모양만 다르지만 작은 거에서 한 번 써서 코사인 세타 구해오시고 큰 노란색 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를 가지고서 K 값의 길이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야. 수학 됐습니까? 음, 그냥 K제곱은 해서 코사인 법칙 쓰면 끝나는 거야.